안녕하세요, 대구태풍입니다. 네, 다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1월 27일 목요일 11시 24분, 밤 11시 24분입니다. 네, 늦은 시간에 오늘 이렇게 켠 이유는 제가 우리 회장님들에게 매매선을 하나 드리려고 좀 이것저것 준비를 했는데, 이거는 아이디어를 제가 좀 다른 데서 가져왔어요. 그래서 가져온 거라서 그냥 전체 공개를 하는 게 맞겠다 싶어서 전체에게 공개를 합니다. 우리 회장님들에게 좀 이렇게 폐쇄적으로 공개를 하려고 하다가 <laughs> 전체적으로 공개를 하게 되는데, 자, 요 지금 요 녹색으로 되어 있는 박스권 모습 보이죠? 자, 그러면 일단 먼저 요 녀석을 조금 키워 볼게요. 조금 키워보면 네, 이제 볼펜이 나왔네요. 요 박스권을 여기서 이겨낼 때 기회가 있고, 또 그 박스권 들어왔을 때는 힘이 없죠. 벗어나려고 하다가도 밀리고, 벗어나려고 하다가도 밀리고, 또 벗어났다가도 강하게 못 갈 때는 또 밀리고, 이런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그죠? 그러면서 요런 박스권들을 계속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여기를 이겨내면 강하게 이 박스권을 계속 빠지지 않고 하면서 이렇게 강한 흐름까지 만들어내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박스권을 우리가 이기는 자리에서 진입, 거기에서 박스권으로 들어오면 탈출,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조금 우리가 애매한 자리가 있죠. 요런 자리가 애매합니다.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들어갔다 나왔다가 들어갔다 이러니까 이게 기회를 할 때에 혼란이 많이 오겠죠. 진입했다가 다시 빠져버리면 잘라야 되고, 이렇게 크게 먹을 때는 먹지만 이걸 한번 먹기 위해서 앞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대응을 많이 해줘야 되는 그런 모습이 있죠. 그죠? 자, 요거를 좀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과연 어느 정도의 비율인지 한번 여기서 여기까지를 확대해서 보면, 예. 여기서 상승을 시작했다가 눌려버리고 다시 상승을 했다가 크게 가지 못하고 여기서 마무리되고, 여기서 돌파를 했다가 요만큼 가다가 밀려버리고, 또 여기서 돌파를 했다가 요만큼 가다 여기 그 다음날도 바로 밀렸네. 그죠? 밀리고 다시 요날 뚫었다가 요날 성공하고, 요런 모습들이 지속적으로 보여집니다. 여기 했다가 그 다음날 빠져버리고, 여기 했다가 요만큼 여기 나왔다가 여기 빠졌다, 여기 나왔어 그리고 그 다음부터 쭉 올라간 모습. 내려보면, 자, 여기 한 번, 여기 다시 돌파 두 번, 여기 돌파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이 있습니다. 네, 9번 중에 한 번은 아주 크게 가고, 그 중에 하나, 둘, 셋, 예, 세 개는 돌파했다가 바로 밀렸습니다. 이틀 만에 다 바로 밀렸고, 이틀 안에 결론이 나는 거죠. 이틀 만에 바로 다 밀렸고, 나머지 또 하나, 둘, 셋, 넷, 네 개는 어느 정도 돌파한 후에 이 박스에 빠지지 않고 견뎌서 남은 뭐 한 10%, 5%라도 상승을 해준 모습은 나온 게 4개가 있고, 그러니까 바로 빠져버린 게 3개, 그 다음 작게라도 나가주는 게 4개, 맞죠? 하나, 둘, 셋, 넷, 4개고, 그리고 이도 저도 아닌 약간 횡보하면서 빠진 2개가 더 있죠. 한 개가 더 있나? 아, 요거 한 개가 더 있네. 한 개가 좀 애매하게 뭐 요것도 실패로 넣읍시다. 바로 빠진 거로 넣으면 되겠네. 바로 빠진 거 4개, 어느 정도 수익 약간 준 거 4개, 그 다음 한 개는 이제 본격적인 슈팅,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이런 부분들이 지금 보여주는 확률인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요런 슈팅을 먹기 위한, 요런 슈팅을 내가 내 걸로 만들기 위한 하나의 지표로서 요 지표가 쓸만하다. 요런 박스, 그리고 여기서 이만큼 나오는 건 박스, 또 혹은 이런 자리에서 나오는 것들을 내가 하지 않는 기준으로서 유용하게 한번 사용할 만하다 라고 한다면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데 의의를 두겠습니다. 자, 요 선의 특징을 제가 조금 말씀드릴 건데, 이게 지금 제일 애매한 코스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한 겁니다. 요런 자리가 있다는 것과 뚫어 올렸지만 바로 그 부분이 빠질 수도 있다는 것, 요런 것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NI스틸이라는 종목을 가져와서 여러분들에게 쭉 보여드렸습니다. 요 박스권이 어떻게 작용을 하고 한번 거기를 이겨낼 때 어떤 슈팅이 나오고, 요런 한 번의 대형 슈팅이 나오기 위해서는 앞에 몇 번의 상승과 하락 혹은 상승 하락 이런 것들을 몇 번을 겪어야만이 이렇게 큰 것들이 나온다는 것을 좀 보시라고, 확률적으로 어느 정도의 확률이 되는가 이런 거를 보시라고 해드렸고요. 자, 여기서 이 박스에 대한 장점을 한번 이야기 말씀드려 볼게요. 첫째, 움직이지 않는다. 어쩌면 이게 제일 큰, 유일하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수식을 사용해서 어떤 선을 만들면 이 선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고 싶은데, 선을 만들면 이 선이 자꾸 움직입니다. 이걸 움직이지 않게 하려면 어떠한 지표가 됐든 간에 기간값을 많이 주면 조금 덜 움직입니다. 덜 움직인다. 덜 움직이지만 결국은 움직이죠. 그래서 이게 오늘 내가 상승을 하는데 그 선이 같이 움직이면서 내가 대응할 가격이 자꾸 변해버리는 거죠.
대응해야 될 가격이 자꾸 변해버리고 그러면서 그 선이 어떤 기준의 역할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오늘의 가격에 따라서 혹은 내일의 가격에 의해서 또 그 선이 움직여져서 나에게 혼란을 일으킬 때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여기 보이는 이 박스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고정된 가격입니다. 그럼 어느 정도가 고정되어 있느냐, 그 부분은 여러분 한번 공부로 보시고 대충 눈으로 보시면 보이죠. 예. 이 박스는 한번 결정되면 한번 결정되어서 다음 박스가 나타날 때까지 가격이 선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 부분 아주 유용하죠. 그래서 선이 움직이지 않는다는 얘기는 기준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내가 거기에 줄을 긋고 거기에 대응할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런 면에서 아주 강력한 장점이 됩니다. 두 번째, 다음 날 대응하는 것이 가능하다. 지금 오늘 주가가 어떤 A라는 선을 뚫을 때 뚫고 올라가다가 내려올 수도 있죠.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돌파라는 수식을 검색기로 만들어서 그 검색기에 오늘 돌파하는 종목이 검출되어도 우리가 그 종목을 자신있게 살 수가 없죠. 그 이유가 뭐냐면 돌파해서 가다가도 내려와 버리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검색기를 만드는 데서 딜레마가 여기 있고, 또 어떤 선에 맞춰서 대응하려고 진입을 하려고 보면 돌파를 하는 거 분명히 보고 진입을 했는데 오후에 빠져버리면 그 돌파가 돌파가 아닌 그냥 꼬리가 되어버리고 이렇게 되죠. 근데 이거는 첫째, 선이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기 때문에 그 다음날 아침에 보면 전일 돌파한 거를 확인할 수가 있다. 그리고 대응하면 된다. 그것이 가능하다는 거죠. 다음날 대응이 가능하다. 그래서 우리 초보분들이나 그리고 조금 아직 그 본인만의 기준이 없으신 분들은 아주 유용한 기능이죠. 첫 번째, 선이 고정되어 있다. 움직이지 않는다. 두 번째, 돌파를 확인하고 돌파 확인하고 그 다음날 아침에 대응할 수 있다. 확인 후 대응할 수 있다. 그죠? 근데 이 대응이 확정돼 있죠. 돌파가 선이 움직여서 그 다음날 선이 쭉 땡겨 올라가면서 나의 캔들과 선의 간격을 변화시켜 버릴 수가 있습니다. 뭐 이평 같은 경우. 그죠? 그러면 분명히 나는 이 부분을 돌파가 아닌 걸로 혹은 돌파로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내 가격이 오히려 평균값에 낮아져 버리는, 그러면서 내가 대응한 자리가 원하는 자리가 아닌 걸로 되어버리는, 변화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날 수 있는데, 이거는 선이 고정되어 있고, 고정되어 있다 보니까 돌파를 확인하고 그 다음날 대응해도 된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손절이 짧습니다. 요 박스를 돌파한 그 다음날 아침에 확인하고 매수를 할 때 그 아침에 시가가 박스 안에서 시작하면 그냥 아예 매수도 안 해도 됩니다. 그죠? 처음부터. 그렇죠. 오늘 주가가, 어제 주가가 이 박스를 돌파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시가를 요 녀석을 매수를 하려고 시가를 딱 보는데 시가가 박스 안에서 시작하네. 그러니까 갭 하락이죠. 갭 하락으로 시작을 하네. 그러면 아예 매수조차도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매수를 했는데 그날 당일 혹은 그 이튿날 주가가 밑으로 빠지면서 박스권으로 들어가면 그냥 그 박스권에서 자르면 됩니다. 저가도 상관없습니다. 순간적으로 들어가는 것도 상관없어요. 잘라버립니다. 그러면 기회 비용은 아주 짧게 작용을 합니다. 뭐 몇 프로 안에서 작용하겠죠. 한 캔들 다 하더라도 30% 밖에 안 되죠. 자, 근데 이게 만약에 그 다음날 박스권 위에서 시작을 하면서 가격이 그 박스를 한 번도 침범하지 않고 상승을 시작하면 여러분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러한 모습을 만들어내 버립니다. 어마어마한 상승을 만들어내죠. 그래서 이 박스권 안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엄청난 상승을 내 걸로 만들 수 있는데, 거기에서 강한 강점을 나타내 주는 게 손절이 짧다, 손절이 작다. 그죠? 손절이 작다. 작은 퍼센트로 손절을 할 수 있다. 그죠? 그래서 손절은 작게 하고 수익은 크게 목표를 설정할 수 있는 어떤 근거되는 지표로 활용할 수 있는 거죠. 뭐 그 외에 여러 가지도 있겠지만 네 번째로 보면 뭐 견디는 라인을 아주 견디는 라인을 확인이 명확하게 잘 되죠. 잘 확인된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수식은 조금 복잡합니다. 복잡해서 제가 이렇게 좀 복잡한 수식을 사용하는 걸 선호하지 않죠. 선호하지 않았는데 이게 다른 분의 아이디어인데 그거를 제가 좀 차용을 했어요. 차용을 했고 요거를 일목균형표를 활용해서 일목균형표 안에 이렇게 색깔을 표시를 해서 우리가 대응하지 말아야 될 자리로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자, 요런 장점이 있는 거니까 그래서 VN에서 대응을 설명드리면 돌파하는 걸 확인 후, 돌파 확인 후 그 다음날 시가를 확인하고 이 시가가 박스권 위에서 시작하면 매수를 한다. 매수. 그 다음에 박스에서 손절한다. 그리고 손절되지 않고 상승을 하면 그 상승하는 그 자리에서는 이 박스권을 침범하지 않으면 계속 익절 구간을 따라 올라가도 좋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한번 꼭 공부를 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아, 나는 박스 손절하고 수익은 5%를 할 거야. 아니야, 나는 박스 손절하고 10%를 할 거야. 나는 박스 손절하고 100%를 할 거야. 요런 거를 여러분들이 정하시면 됩니다. 퍼센트를 낮추면 승률이 높을 것이고요. 승률이 높다는 얘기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런 식의 해서 손절은 짧게 하고 승률이 아까 4대 4대 1이었죠.
수익을 못 내고 빠진 게 4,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4, 크게 간 게 하나, 요런 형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절은 짧게 4개를 주고 나머지 5개에서 어느 정도를 가져갈 수 있느냐, 요거를 5% 했을 때랑 했을 때의 비율이 달라질 것이고, 10% 했을 때 비율이 달라질 거고, 100% 이상을 했을 때 비율이 달라질 겁니다. 그죠? 요거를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 보시고, 어차피 손절은 짧게 되는 건 똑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9번 손절을 짧게 하고 한 번을 크게 먹어도 이거를 다 메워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여러분들이 종목들을 쭉 돌려보시면서 눈으로 확인하시면 되는 이야기고, 그 다음 이제 수식 입력하는 거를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첫째, 수식은 블로그에 올려놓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유튜브에 밑에 댓글에 특 기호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제 블로그에 수식을 올려 놓을 건데, 이게 조금 수식이 복잡합니다. 복잡하기 때문에 블로그에 올려놓으면 이거를 드래그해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꼭 지켜야 될 게, 요 수식은 블로그에 있을 것이고, 지켜야 될 게 첫째, 수식 제목에다가 제목에 일목균형표라는 글자를 꼭 적으셔야 됩니다. 일목균형표. 이걸 적지 않으면 이렇게 선이 색깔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수식 제목에는 일목균형표라는 것을 꼭 적어야 된다. 그 다음 두 번째, 수식의 위치는 수식을 관리자에 보면 수식 1, 2, 3, 4, 5가 있죠. 요 4번과 5번에 입력해야 됩니다. 요 두 가지를 꼭 지켜주시고요. 일단 형태만 먼저 보여드리고 세부 수식은 블로그에 올려놓을 테니까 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우스 우클릭, 그 다음에 수식 관리자를 여시면 요런 게 나타나죠. 여기서 여러분들 새로 만들기 하셔야 되고, 지표명에다가 여기에다가 필히 일목균형표라는 글자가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그냥 일목균형표라고 해버리면 여러분 헷갈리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만약에 대화명이, 아, 나는 하늘이다, 내 대화명이 나는 뭐 권투다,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있겠죠. 여러분들 대화명이 있을 겁니다. 그런 대화명을 하나 적어 주시기 바랍니다. 태풍, 뭐 회장님 뭐라 뭐라 적더라도 여기에다가 뭐 슬래시 하셔도 되고 뭐를 하셔도 되는데, 중요한 것은 꼭 끝에 일목균형표 끝은 아니라도 좋습니다. 앞에 넣으셔도 좋고 어디든 위치는 상관이 없는데 무조건 일목균형표라는 글자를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요거를 꼭 지키셔야 됩니다. 그죠? 요거를 꼭 지키시고, 두 번째 수식 4에다가 이름을 적고 넣으셔야 되고, 수식 5에다가 수식 이름 넣고 수식을 넣어야 됩니다. 요거를 꼭 지켜주시고, 그 다음 스케일 가격 체크를 꼭 하시고, 그 다음에 수식 검증 작업 저장을 누르시면 제가 올려놓은 수식이 그대로 작동을 할 겁니다. 자, 블로그에 가셔서 수식 4에 넣을 여기 이름 적으시고, 수식 4에 수식 4라고 적어놓은 제가 올려놓은 블로그에 있는 수식을 여기다 입력하시고, 수식 5에 여기다가 이름, 수식 이름을 꼭 적으세요. 이름을 적고 여기다 넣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수식 4에다가 뭐라고 적었냐면 회장님이라고 적었고, 수식 5에다는 뭐냐면 매매선이라고 적었습니다. 이해되셨죠? 수식 4에는 회장님, 수식 5에는 매매선이라고 적었는데, 여러분들이 편한 이름 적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편한 이름을 적으시면 되고, 단 여기에서 꼭 중요한 것이 바로 여기 요 지표명에다가 일목균형표를 넣어야 되는 겁니다. 저는 수식 4에 회장님이라고 넣었고, 수식 5에 매매선이라고 넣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박스가 나타납니다. 선 색깔은 4번과 5번을 동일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이거는 교차가 되지 않습니다. 교차가 되는 선이 아니기 때문에 선 위치를 바꾸면 색깔이 다르게 표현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라인 설정에서 4번, 5번이 뜨면 4번, 5번 색깔을 같은 색깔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스케일의 가격 체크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식 관리자 하려고 기술적 지표에서 새로 만들기를 누릅니다. 새로 만들기를 누르고, 새로 만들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나타나죠. 이렇게 나타나는데 지표명에 지표명에 여기에 꼭 어떤 글자를 적던 뭔가를 적고 난 다음에 꼭 일목균형표라는 글자는 들어가야 된다. 일목균형표 요 글자는 들어가야 된다. 그리고 제가 블로그 올려놓은 수식을 수식 4번과 수식 5번에다가 입력을 한다. 요때 수식 이름을 따로 또 적어줍니다. 여러분들만의 수식 4번과 5번 이름 적어주고, 수식 4번과 수식 5번에 수식 두 개를 넣어준다. 그런 다음에 라인 설정 가서 두 개의 선 색깔을 같이 해준다. 뭐 다르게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만은 의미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뭐 같이 하셔도 되고 다르게 하셔도 되는데 한 가지 색깔만 나타나게 돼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스케일의 가격 체크, 수식 검정, 작업 저장까지 하시면 기술지표, 사용자 지표 안에 그 수식이 저장되게 됩니다. 아셨죠? 자, 제 블로그 주소는 지금 본 영상의 하단에 제가 올려 놓을 테니까 그걸 타고 들어오셔도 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들이 요 선을 가지고 입력하셔서 여러분들이 일봉에서 움직이지 않는 선의 묘미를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유용한 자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